자, 반갑습니다. 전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꾹TV가 옛날에는 가챠뽑기 굉장히 엄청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가챠 뽑기를 많이 안 했었죠. 그 이유가 사실은 신제품이 좀 많이 많이 이제 막 계속 바뀌고 이러면 이 꾹TV가 꾸준히 할 텐데 이것도 좀 걸려요. 신제품이 나오는데 좀 걸려가지고 요즘에 좀 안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우연히 또 오랜만에 가챠샵을 이제 방문을 했는데 이게 웬걸 굉장히 신기한 안 했던 가챠 뽑기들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그래서 한 개 아니면 두 개 정도만 이번에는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귀엽게 보여드려야지 했다가 요만큼이나 뽑아버렸어요. <laughs> 자, 요 친구들은 그냥 가챠 뽑기가 아닙니다. 이 친구들은 실제 있는 그런 뭐 냉장고라든지 아니면 컴퓨터 이런 것들을 이제 미니로 축소시켜 놓은 그런 모양의 가챠 뽑기들이에요. 굉장히 신기한 제품들인데 그래서 오늘 콘텐츠는 특이한 미니 뽑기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한 미니 뽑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고리. 자, 처음으로는 이 까마디 까만 이 꾹티비 눈망울처럼 굉장히 까만 자, 일단은 요런 지금 조립을 할 수 있는 부품들이 나왔는데요.
이 뭔 개소리!
첫 번째 제품 뭐라고 생각하는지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한번 달아줘 보세요. 그럼 틀릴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좀 잘못됐다. 진짜 잘못됐다! 아니 왜 그러냐면은 지금 설명서가 이렇게 하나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 설명서랑 다른 제품이에요. 그래서 설명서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어림 짐작으로 조립을 해야 돼요. 아주 그냥 너 못됐어. 죄송합니다. 자, 첫 번째는 운동기구입니다. 오호! 덤벨을 이제 무게별로 이렇게 정리해 놓은 이제 그런 운동기구입니다. 가장 무거운 것부터 중간 사이즈, 그 다음에 등손실, 단백질통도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 있고요. 찌르르른. <laughs> 오, 덤벨이 이런 식으로 지금 빼져요. 실제로 이제 진짜 운동기구처럼 이런 식으로. 이 꾹TV는 엄청난 근육을 지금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무거운 무게로 무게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 꾹TV는 몇 개나 들 수 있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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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잘했어, 잘했어.
현타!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건 좀 큰데 무슨 운동기구일까 이거는? 이야, 부품 봐. 야, 이거 언제 조립하냐 이거를. 어우, 겨우 다. 자, 이런 운동기구가 나왔습니다. 야, 이거 옛날에 해본 적 있어요. 약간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오, 디테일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무게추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안장도 있습니다. 와, 이거 똑같이 해놨네. 여기 무릎 대는 거잖아요.
<laughs> 실제로 가능합니다. 와, 야, 이게 진짜 말이나 돼? 이거 너무 퀄리티가 좋다. 이거 보세요. 이야, 퀄리티 대박 사건!
얘들아 안녕. 나는 미니언 칠복이라고 해. 내가 한번 저 뒤에 있는 운동 한번 해볼게. 잘 봐 얘들아. 자, 이런 거 따위는 한 손으로 하지, 한 손으로. 잘 봐. 자, 손 놔주세요. 아령 손 놔주세요. 자, 어때 얘들아? 운동 잘하네. 운동 잘해. 운동 잘해.
죄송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토스트기입니다. 토스트기! 어떤 토스트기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지. 개봉박두! 짜라란! 와! <laughs> 이야, 기가 막힌다. 야, 너무 이쁜 토스트기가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여기 버튼 같은 것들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주 큼지막한 버튼, 실제로 눌리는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거 내리면은 이제 토스트가 들어가잖아요. <laughs> 실제로 돼. 대박 사건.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토스트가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작동이 또 가능합니다. 자, 이쪽 버튼을 딱 내려주면 오! 그래서 이 가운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오! 파워풀하게 이렇게 식빵 튀겨내는 거, 이런 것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와, 기가 막힌다 이거. 자, 이렇게 뽑으면은 여기 이렇게 식빵에 Thank you for a smile, 4번 웃어줘서 고맙다, 뭐 이런 말이겠죠. 잘 보세요. 이렇게 찍어놓으면 이거 진짜 같잖아. 이거 진짜로 토스트기 같아. 근데 손가락 갖다 대면 미니 제품이야. 여러분들도 대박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를 타이밍.
구독, 좋아요, 찡긋.
자, 다음으로는 자판기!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판기. 아주 커다란 자판기죠. 원래는 먹고 이거 먹고 짜라란! <laughs> 이런 자판기가 나왔어요. 여기 음료수 그림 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gasps> 야, 정말 맛있어 보이는 그런 음료수가 지금 8가지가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아, 여기 버튼이 있구나. 아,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음료수 꺼내는 건가 봐. 보이세요, 여러분들? 무이상 음료수가 이런 식으로 진짜로 뽑힙니다. 우와, 대박. 음료수를 어디다 넣나 했더니 이 뒤쪽에다가 넣는 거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제 음료수를 넣어 놓으면은, 자, 닫고 버튼을 탁 누르면, 와! 아니, 이 조그마한 제품에다가 이런 기능까지 넣다니. 가챠 뽑기는 사실 옛날에는 조금 퀄리티가 별로거나 이런 제품들이 생각보다 좀 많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기가 막힌 제품들도 있습니다. 와, 너무도 고퀄리티다. 대박이네요. 자, 다음으로는 이 컴퓨터입니다. 자, 이 컴퓨터! 또 정말 많이 쓰는 그 노트북. 이 노트북을 이런 식으로 초소형으로 미니로 만든 제품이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이거. 와, 아, 요 친구는 태블릿이네. 태블릿. 디테일하게 충전선까지 이런 식으로 달려있고요. 여기에는 지금 뭐 파인 아트? 뭐라카나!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이 태블릿은 뭘로 합니까? 펜으로 이렇게 막 그림 그리잖아요. 요것도 이런 식으로 펜이 존재합니다. 요 펜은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탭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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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리고 여기 마우스도 있어요. 마우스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운 마우스야. 오, 근데 퀄리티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하나는 노트북 이런 식으로 지금 노트북이 나왔고요. 열게 되면 와, 퀄리티 뭔데? 와, 지금 당장이라도 켜질 것만 같은 그런 노트북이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와, 맞아. 노트북 여기 끝에 스티커 붙어 있잖아요. 무조건 인정. 그리고 놀라운 게 외장하드인가 보조 배터리인가? 뭐 이런 게 달려있고 요 끝에 이렇게 연결선이 잭이 달려있거든요. 요 잭에다가 띵동 둥둥.
어머 귀여워. 컴퓨터 게임 해야지. 마우스 여기 있는데 마우스 잡고.
자, 다음으로는 냉장고입니다. 자, 냉장고. 와, 진짜 제일 거대한 녀석이 나왔죠. 냉장고가 이 미니미한 캡슐에 들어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거는 어떤 작동이 되냐면 문이 열려. 그 안에 음식이 있어. 그리고 시원하기까지 해. 그리고 뒤에 콘센트도 달려가고 콘센트도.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고. 역시 저 요런 게 나왔습니다. 와, 저희 집 냉장고, 냉장고랑 지금 색깔이 비슷한데요? 저 보세요. 비슷하죠? 저희 집 냉장고랑. 이야, 미니미에. 그렇지! 그렇지! 갈라지는 부분 있어! 이거 열린다는 뜻이겠죠? 오, 열려서! 와! <laughs> 와, 이거 상상도 못했다! 냉동실에 와, 얼음 트레이 들어있어. 그것도 두 층으로 얼음 트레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밑에 거는 진짜 도대체 뭐가 나올까요? 뭐 김치라도 들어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뭐가 들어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짜라라라란. 뭐야? 예상 밖인데? 계량컵이 왜 들어있죠? 뭐 반찬통이나 이런 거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어허, 계량컵이 이런 식으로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야, 근데 진짜 디테일 더 깜짝 놀란 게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문에 고무가 달려있어요. 와, 그리고 공기가 안 들어가도록 고무가 달려있잖아요. 고무 패킹이 되어 있어요. 와, 이런 디테일. 기가 막힌다. 와, 진짜 박수밖에 안 나오네. 따복입니다요. 자, 오늘 특이한 미니 제품 뽑기를 한번 해봤는데 지금 아직 여러 개가 좀 남았죠? 요거는 제가 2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것도 너무 고퀄리티였는데 다음 거는 진짜 더 고퀄리티입니다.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여러분들이 2탄을 보고 싶다는 흔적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았죠, 여러분들? 그럼.